제구십오 주년 학생독립운동 기념식이 지난 십일월 삼일 광주 학생독립운동 기념탑에서 거행됐습니다. 내년부터 보훈 대상자 자녀에 대한 취업 지원 연령 기준이 기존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로 확대됩니다. 태국 파병군 의무대 소속으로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고 롯 아사나판 참전용사의 유해가 부산 유엔기념공원에 안장됐습니다. 국가보훈부와 빙그레가 광복절을 계기로 진행한 처음 입는 광복 캠페인이 한국 피알 대상 디지털 피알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위험 직무를 수행하다 사망한 순직 공무원에 대한 보훈 심사를 생략해 국가유공자 예우와 지원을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법령안 개정이 추진됩니다. 국가보훈부는 국가유공자법 시행령 개정안을 마련해 입법 예고하고 다양한 의견 수렴을 거쳐 최종안을 확정한 뒤 인사혁신처의 공무원 재해보상법 개정에 맞춰 시행에 나설 예정입니다. 강정혜 국가보훈부 장관은 보훈에 관심이 많은 대학생들과 함께 경기 북부지역 현충시설을 찾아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강 장관과 보훈 외교단 학생들은 설마리 전투비와 추모공원을 비롯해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 연천 유엔군 화장장 등을 찾았으며 소통의 시간을 통해 일상 속 살아있는 보훈을 정착하기 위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제구십오 주년 학생 독립운동 기념식이 지난 십일월 삼일 광주 학생 독립운동 기념탑에서 거행됐습니다. 너의 맘속에 나의 맘속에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기념식에는 독립유공자 유족과 주요 인사, 학생 독립운동 참가 학교 후배 학생 등 삼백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일일 춘천 케이티엔지 상상마당에서는 국가유공자의 따뜻한 겨울나기 이불 지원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전달식은 모두의 보훈 기부 행사의 일환으로 진행됐으며 천삼백만 원 상당의 이불은 케이티엔지 강원본부와 임직원들의 기부를 통해 조성된 사회공헌기금이 활용됐습니다. 한편 이날 전달식에 앞서 강정혜 장관은 춘천시에 위치한 에디오피아 참전기념관을 찾아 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 육동한 춘천시장과 환담을 하고 참전기념비에 참배했으며 전달식 후에는 원주 보훈요양원을 찾아 고령의 국가유공자들을 위문했습니다. 제이 기 국가보훈부 이공삼공 자문단 발대식이 지난 십일월 오일 국립서울현충원 호국전시관에서 열렸습니다. 이공삼공 자문단은 다양한 직군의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으로 구성돼 내년 십이월까지 보훈정책에 관한 제언과 모니터링, 보훈행사 참여와 홍보 등을 통해 청년 세대의 의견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내년부터 보훈 대상자 자녀에 대한 취업 지원 연령 기준이 기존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로 확대됩니다. 이는 고령화와 보훈 대상자의 평균 연령 증가, 청년 기준 연령 상향 등의 추세를 반영한 것으로 이에 따라 삼만 이천팔백여 명의 보훈 대상자 자녀들이 추가적으로 취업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유엔 참전용사를 비롯한 유가족을 초청하는 재방한 행사가 지난 십일월 팔일부터 오박 육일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재방한 행사에는 총 스무 개 참전국에서 참전용사와 유가족 예순세 명이 참가했습니다. 유엔 참전용사와 유가족들을 한국으로 초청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한 재방한 사업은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시작돼 지금까지 총 삼만 사천이백구십구 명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국가유공자와 유가족들에게 전문 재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재활센터가 본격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칠일 개소식을 가진 대구 보훈병원 재활센터는 사십일 병상의 입원실과 전문 재활치료시설, 재활체육관 등을 갖추고 있으며 최신 재활기기와 특화된 전문 프로그램으로 보훈가족의 조기 회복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국회와 정부, 학계가 함께 보훈의료의 성과와 개선 과제를 살펴보고 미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제일 회 보훈의료 정책 포럼은 지난 십일월 팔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렸으며 국가보훈부 정책자문위원을 비롯해 보건의료 전문가와 보훈공단 및 병원 관계자, 보훈부 이공삼공 자문단과 국가유공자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태국 파병군 의무대 소속으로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고 롯 아사나판 참전용사의 유해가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 안장됐습니다. 고 롯 아사나판 참전용사는 천구백오십이 년 십일월부터 오십삼 년 시월까지 상주지구 전투와 평양 진격 작전 등에 활약을 했으며 그 공로로 태국 정부에서 승리 메달을 수여받았습니다. 유엔 기념공원 사후안장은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 시작된 이래 지금까지 모두 스물여덟 명의 유엔 참전 용사에 대해 이루어졌습니다. 제십팔 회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의 날 기념식이 지난 십일월 십일일 세계 유일의 유엔 묘지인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서 거행됐습니다. 부산을 향하여라는 주제로 개최된 올해 행사에는 이십 개국에서 방한한 유엔 참전용사와 유가족을 비롯해 국내 참전용사와 주한 외교사절, 유엔사 장병과 학생 등 팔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삼일 서울 소피텔 앰버서더 호텔에서는 국제보훈 컨퍼런스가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미국과 태국, 튀르키예, 프랑스, 이탈리아 등 아홉 개 유엔 참전국 정부 대표단이 방한 참석해 각 참전국의 보훈 관련 정책을 발표하고 토론에 나섰습니다. 국제보훈 컨퍼런스는 각국의 보훈정책 우수 사례 공유를 통한 보훈정책 교류와 우호, 협력관계 증진을 위해 지난 이천오 년부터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국가보훈부와 빙그레가 광복절을 계기로 진행한 처음 입는 광복 캠페인이 한국 피알 대상 디지털 피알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처음 입는 광복은 빛바랜 수의를 입고 옥중순국한 독립유공자 여든일곱 명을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한복을 입은 모습으로 복원하고 새로운 영웅의 모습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하는 캠페인입니다. 압록강은 흐른다의 저자이자 이미륵이라는 필명으로 잘 알려진 독립유공자 이의경 지사의 유해가 백오 년 만에 고국으로 봉환됐습니다. 독일에 안장된 이의경 지사의 유해는 지난 십일월 십육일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해 유해 봉환식을 거행한 후 순국선열의 날인 십칠일 국립대전현충원에서 영면에 들어갔습니다. 강정혜 국가보훈부 장관은 댄니팃 루잉응감큼 태국 보훈처장과 한 태국 간 국제보훈 분야 상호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에 서명했습니다. 이번 양해각서 체결을 통해 국가보훈부와 태국 보훈처는 국제보훈 분야 정책 개발을 비롯해 참전용사 예우행사와 후손 교류, 참전용사 단체 활동과 보훈의료 분야 교류, 양 기관이 합의하는 분야에 대한 협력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국가보훈부는 제팔십오 회 순국선열의 날을 맞아 허대섭 선생, 이배함 선생 등 서른세 명을 독립유공자로 포상했습니다. 이번 포상은 각종 재판 판결문과 수형 기록 등 적극적인 자료 발굴과 수집, 분석을 통해 이루어졌으며 서른세 명의 포상자 중 건국훈장 열한 명, 건국포장 세 명, 대통령 표창 열아홉 명으로 포상자 중 생존 애국지사는 없습니다. 제팔십오 회 순국선열의 날 기념식이 지난 십일월 십칠일 국립대전현충원 내에 무후 독립유공자 추모시설인 독립의 염원이 모이는 길 앞에서 거행됐습니다. 기념식은 독립유공자 유족과 정부 주요 인사, 미래세대 등 약 삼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으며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순국선열 한 분 한 분을 빠짐없이 기억하며 그 정신을 계승하겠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보훈부 임직원들이 가을철 사과 수확기를 맞아 보훈가족의 과수원을 찾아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오일 경북 의성군 옥산면에 위치한 보훈가족의 과수원에서는 본부를 비롯한 지방청 직원 등 사십여 명이 사과 수확을 돕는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해당 과수원은 제이 연평해전에서 전사한 고 서후원 중사의 아버지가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모범 제복근무자 포상식이 십일월 십팔일 서울 롯데호텔에서 열렸습니다. 또 하나의 국가대표 제복근무자 여러분 감사합니다를 주제로 진행된 이번 포상식은 모범 제복근무자와 가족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모범 제복근무자 이백팔십육 명과 제복근무자에 대한 보훈문화 확산에 앞장선 일반 국민 세 명 등 총 이백팔십구 명에 대한 포상이 이루어졌습니다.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에서 추진하는 국가유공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 지원 가구가 칠천 호를 돌파한 가운데 이를 기념하기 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나라사랑 행복한 집 칠천 호는 화랑무공훈장을 수여받은 월남 참전유공자 안병무님 댁으로 배우자 또한 육이오 전쟁 전몰 군경의 자녀입니다. 나라사랑 행복한 집은 지난 이천구 년 사업을 시작한 이후 국가유공자를 비롯한 보훈가족 칠천 가구를 지원했으며 올해는 사백여 가구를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국가보훈부가 지난 십일월 십팔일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지난 이 년 반 동안의 성과를 브리핑했습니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보훈부는 부승격을 통한 보훈의 위상을 강화하고 영웅과 유가족을 책임지는 보훈 체계를 마련했으며 제복 입은 영웅들이 존경받는 일상 속 보훈 문화를 조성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보훈부는 앞으로도 보훈 정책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한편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광복 팔십 주년 사업과 국립서울현충원 재창조 등 당면한 주요 과제를 추진하는 데 역점을 둘 계획입니다. 국가보훈부가 보훈심사위원회 위원장에 김오복 여사를 임명했습니다. 김오복 신임위원장은 연평도 포격전의 영웅 고 서정우 하사의 어머니이자 전 광주 대성여고 교장 출신으로 보훈가족이 보훈심사위원장에 임명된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사례입니다. 여성 광복군으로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오희옥 애국지사가 지난 십일월 십칠일 향년 구십팔 세로 별세했습니다. 오희옥 지사는 중국 유주에서 한국 광복 진선 청년 공작대에 입대해 정보 수집과 위무활동 등을 했으며 정부는 이와 같은 공로를 인정해 천구백구십 년 건국훈장 애족장을 수여했습니다. 아울러 생존 애국지사들의 공로를 기리고 예우를 다하기 위해 올해부터 애국지사가 별세할 시 사회장을 지원합니다.
제칠십 주년 독도 대첩 기념식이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국립대전현충원 현충관에서 개최됐습니다. 독도 대첩일은 육이오 전쟁 막바지 혼란 속에서 독도 의용수비대가 독도에 무단 침범한 일본과 맞서 치른 전투 중 가장 크게 승리한 천구백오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을 기억하고 알리기 위한 행사로, 이날 행사에는 강정혜 장관을 비롯해 기념사업회 회원과 학생, 시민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일 서울 포스코센터에서는 몸이 불편한 국가유공자와 현직 제복 근무자들의 일상을 돕기 위한 첨단 보조기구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상위 국가유공자 여덟 명과 현역군인 네 명, 소방공무원 열한 명 등에게 로봇 의수족과 휠체어 등이 전달됐으며 올해 처음으로 보훈병원 네 곳에 첨단 보행재활치료기기가 지원됐습니다. 국가보훈부와 포스코 일 퍼센트 나눔재단은 지난 이천이십 년 업무 협약을 체결한 뒤 올해까지 연간 십억 원씩 총 오십억 원 백칠십구 명에게 첨단 보조기구를 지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보훈문화체험활동 우수 프로그램 경진대회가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보훈문화체험활동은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이 일상에서 보훈을 쉽게 경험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보훈의 의미와 가치 등 보훈의식을 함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사업으로 올해 백 개 기관의 프로그램에 총 십칠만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국가보훈부에서는 강정혜 장관과 이장우 대전광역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대전 보훈복합문화관 조성과 보훈문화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협약에 따라 보훈부는 대전 보훈복합문화관 조성을 위해 국비와 보훈문화 콘텐츠 등을 지원하고 대전시는 부지 조성과 지방비 확보, 보훈문화 콘텐츠 마련 등에 나설 예정입니다. 대전 보훈복합문화관은 국립대전현충원과 현충원역 일원에 연면적 만 이천팔백오 제곱미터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보훈부에서는 광복 팔십 주년 일상 속 보훈문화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이번 협약은 보훈부와 한국교원대가 내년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학교에서의 보훈교육이 중요하다는 데에 인식을 같이 하면서 추진하게 됐습니다. 보훈부는 보훈교육 활성화를 통해 국가유공자를 존경하고 예우하는 보훈이 국민 일상의 문화로 뿌리내릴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중앙보훈병원 요양병원 로비에서는 보보의 땡스드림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백석예술대학교 학생들의 재능 기부로 진행됐으며 중앙보훈병원에 입원해 있는 국가유공자와 가족을 비롯해 전공의 사태 등 어려운 환경에서도 보훈가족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의료진에게 감사와 위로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국회의원회관에서는 보훈 정보화의 미래비전 제시를 위한 보훈 디지털 혁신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은 국회와 정부, 학계, 민간 전문가가 함께 윤석열 정부의 디지털 플랫폼 정부 구현을 뒷받침하는 건 물론 인공지능과 데이터 등 디지털 신기술을 국가유공자를 비롯한 보훈가족의 현황 관리와 보상, 복지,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 접목해 미래 보훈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국가보훈부는 충남 보령 지역 주산전투에서 목숨을 바친 전몰 철도경찰 십사 위가 안장되어 있는 만세 보령 지킴터를 충남 보령 국가관리묘역으로 지정했습니다. 보훈부는 지난 칠월 국립묘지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 한 기의 봉분에 두 위 이상이 안장된 합동묘역도 국가관리묘역 지정 신청이 가능하도록 개선했으며 만세 보령 지킴터는 제도 개선 이후 두 번째 사례에 해당됩니다. 국가보훈부 유튜브 채널에서는 보고 싶다 전우야 콘텐츠를 제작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 참여를 원하시거나 사연에 소개된 전우에 대해 알고 계신 경우에는 국가보훈부 대변인실 공사사 이공이 오공구이로 전화 주시거나 자막에 안내되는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보훈부의 다양한 소식을 한데 모아 전해드리는 월간 국가보훈부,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호 함께 하셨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